난 세 차례 배신을 당하면서 모든 게 거짓뿐인 허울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어. 내 분노는 사그라들지 않아. 첫 번째는 신, 나의 창조자, 나의 어머니. 그는 힘에 좌우되어 쓸모없는 나를 버렸어. 두 번째는 인간, 나의 가족, 나의 친구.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날 증오스러운 존재로 여겼지. 세 번째는 동류, 나의 기대. 날개가 충분히 돋아나지 않은 새. 그는 수명의 한계에 부딪혀 나와의 약속을 어겼어. 인간은 믿을 수 없고 신은 증오를 불러일으켜. 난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부정하고 비웃겠어. 내 가슴은 더 이상 세속에 물들지 않고 인간의 열등한 감정에 얽매이지 않을 것이야. 나의 공허한 부분은 탄생의 순간의 새하얀 두루마리처럼 신성이 넘치는 신의 심장으로 채워질 거야. <laughs> 두려워할 것 없어. 고통은 한순간이야. 너희들의 시대는 이제 끝났어.